좀 올라가 봐 하면 이렇게 올라 왼쪽 올라가 하면 또 이렇게 올라가고 또 이렇게 올라가고.
우와, 우와. 우와. 우와.
자, 해쳐모영.
어, 어, 진짜 노는 거네.
해산. 이렇게 이렇게 음 이렇게 음 해산.
어. 우와. 어. 원영 씨가 원래는 웬만한 거에서 다 막내였는데 이제는 막내 탈출했잖아요.
그렇죠.
진짜 확
맞아요. 여기 오니까 이제 동생이 생긴 거예요.
사실 지금도 굉장히 어리지만 예?
맞아요. 지금도 좀 가끔 말이 헛나오고 약간 막내가 익숙하다 보니까 이제
그 원래
그럼
언니 되는 걸 적응기예요, 조금.
아 그리고 이제
어
네.
말 이름 끝에 언니를 붙이는 게 너무 이제 이, 이
맞아요.
데려가고
예, 예,
아, 다행이에요.
있네 진짜.
예. 그리고 이제 또 원영 씨가 일단 막내 생활을 해봤으니까 이제 그런 어떤 막내의 어떤 꿀팁이라든
예. 어 맞아. 고충. 어. 중요해.
내가 말하는데 처음이 중요해.
<laughs> 바로 이 언니가 얘기하는데
<laughs> 이런 거 저도 너무 해보고 싶었거든요. 알겠지, 이서야?
알겠습니다.
언니 말한 거 잘 들었지?
알겠어요.
이, 일, 땡!
어. 와.